그리고 내년 올림픽은 또 다른 무대라고 생각을 해요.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정말 새로운, 그러니까 올림픽이라는 것 자체가 또 사 년에 한 번 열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에게 다 의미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저한테도 또 두 번째 올림픽이고 어떻게 보면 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올림픽이기 때문에 어, 결과도 결과지만 준비하는 기간 동안 또 정말 후회 없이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싶어요.